선광은 인천 중구에 위치한 기타 운송 관련 서비스 업체입니다. 선광은 2022년 8월 3일 오전 10시 현재 전일 대비 약 1.26% 상승한 96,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7월 4일 대비 약 10.03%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8월 3일 96,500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8월 10일 47,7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11월 11일 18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8월 11일 2,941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선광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98.97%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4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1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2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7월 5일 가장 많은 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8월 1일 가장 많은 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5.95%에서 약 9.69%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6월 16일 약 10.82%, 최저 지분율은 2021년 10월 18일 약 4.68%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627억 원이며
2015년 1,018억 대비 약 59.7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321억 원으로
2015년 82억 대비 약 288.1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9.76%입니다.
순이익은 약 240억 원으로
2015년 55억 대비 약 335.95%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4.77%입니다. 선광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26.5배이며 지난 2016년 5.72배에 비해 약 363.68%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94배이며 지난 2016년 0.4배에 비해 약 389.95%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3.49%, ROE는 7.33%입니다.
선광의 시가총액은 6,369억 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59위, 코스닥 종목 기준 97위, 기타 운송 관련 서비스업 기준 2위입니다. 매출액은 1,627억 3,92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15위, 코스닥 종목 기준 392위, 기타 운송 관련 서비스업 기준 6위입니다. 영업이익은 321억 6,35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543위, 코스닥 종목 기준 177위, 기타 운송 관련 서비스업 기준 3위입니다. 순이익은 240억 3,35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01위, 코스닥 종목 기준 220위, 기타 운송 관련 서비스업 기준 4위입니다. 지난 3년간 선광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5월 14일부터 2020년 8월 24일까지 하락 추세, 2020년 8월 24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